막았어?
오십. 이게 밟기로 밟기로 적의 공격을 취소시키는 게 중요해요. 안 그러면 뒤통수 뒤에 맞아요. 만약에 내 공격 미스가 났다 그러면은 밟기로, 예, 캔슬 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미스가 났을 때 말이지. 화염병들이 사기가 너무 높네. 도망갈 때가 됐는데 안 도망가네.
어때? 방패 버텨라! 방패 조금만 조금만! 다 왔어 다 왔어. 후! 이래야 방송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후! 방송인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지. 어이 조심해 조심해. 말의 스피드는 느리지만 말은 말이다. 뭐 기왕 이렇게 된 거 컨텐츠가 바로 이런 거죠. 나 손에 지금 쥐났어 진짜. 손에 쥐났어. 거짓말하고. 손에 피가 안 통해. 침착해 침착해. 아, 손이 안 움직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까지 왔는데 못하면 안 되지. 할 수 있다. 침착해. 한 명씩 한 명씩 줄이면 돼. 스물한 명 남았다. 아마 하자. 이백 잡기. 이백 잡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손이, 손이 안 움직여. 진짜 손이 안 움직여. 와 큰일 났어. 잠깐만 나 지금 나 지금 혈압 올라. 잠깐만 나 지금 혈압 올랐어. 혈압 올랐어. 잠깐만. 아 어지러워. 어, 어지, 어지러워. 됐어 됐어 괜찮아.
손에 감각이 없어. 손에 감각이 없으니 이게 무슨 일이오. 내가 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까막. 다 왔어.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 할 수 있다. 다 왔다. 혼이, 혼이, 혼을 담아라. 마블의 혼을 담아라. 얼마 안 남았다. 침착해, 침착해. 돌면서 이제 어그로 살짝 빼고. 지그재그 가자, 지그재그 가자, 지그재그. 외곽 떨어졌다. 칠팔기. 골라서 찔러. 가드 풀린 거 골라서 찔러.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가드 풀렸다. 알엘에프는 불어와. 넌 나중이다. 너의 올파이크는 나에게 닿지 않아. 가드 비었다. 띡띡거렸다.
잘 가라. 이게 바로 까막 더 마블. 까막이자 마블. 마블과 혼연일체가 된다. 자, 이백 명 썰었습니다. 풀링님 일만 냥 감사합니다. 풀링님. 풀링님 일만 냥 감사합니다. 마블에 혼을 싣는다. 와, 이게 사람이 이게 하다가 이렇게 되는구나. 손이 안 움직여 진짜. 나 장애인 된 줄 알았어. 어휴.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오천 냥 감사합니다. 이천 냥 감사합니다. 수님, 수님 오천 냥 감사합니다. 아까 까옹이님 이천 냥 감사합니다. 자, 이제 그 ragdoll이 이백 명이 한계이기 때문에 지금 시체가 좀 들싸, 들싸였는데 사십팔 명성! 사십팔 명성 얻었습니다. 서른, 서른두 명으로 삼백육십 명 잡아냈고요. 자, 백 냥 감사합니다. 바보님 백 냥 감사하고요. 쉐이프님 이백 냥 감사합니다. 중간에 포기할 뻔했다 진짜. 중간에 포기할 뻔했다. 천개님 일만 냥 감사합니다. 멋지다. 예, 감사합니다. 일만 냥 정말 감사합니다. 이백 원님이 이백 냥 감사합니다. 왜 실망하냐고요? 피바다 만들어서. 작은 양이님 일만 냥 감사합니다. 수고. 네. 나 중간에 진짜 피똥 쌀 뻔했다. 그 말에서 떨어졌을 때. 아니 사실 근데 그 피로 낙마할 게 아니었거든? 근데 갑자기 <laughs> 말이, 말이 갑자기 픽하고 죽어버렸어. 샤프님 천만, 천냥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그대의 근성에 치얼스. 예. 풀링님 구천냥 또 감사합니다. 네, 풀링님. 이모티콘, 예, 이모티콘님 후원이야. 나도 끼워야지. 일만냥 감사합니다. 요로롱 야삐님 천칠백구십이 냥 감사하고요. 예, 최강님, 최강님 천냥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잡자. 아, 잡았어! <laughs> 게다가 잡았어! <laughs> 게다가 잡았어. 잡았어. 어, 뭐야, 뭐, 뭐, 아, 못 봤는데? 아주라님 이만냥 감사합니다. 수고, 수고. 네, 아주라님 이만냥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포로까지 잡았습니다. 아, 진짜.
여성 농민 세 명과 농부를 구출했습니다. 말 그대로 파수를 구출했죠. 하늘도 감, 감동한 노력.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템. 아이고. 아이고. 까막이 죽을 뻔했다. 아. 아저씨 백 명 추가요. 봉량님 오천 냥 감사합니다. 네. 자, 모두 감사합니다. 아, 후원이 또 이 정도 정성이면 역시 감복할 만하지. 에? 중간에 진짜 포기할 뻔했다. 아, 또 간만에 또 이천 명도 채웠고요. 에. 아, 피바다가 돼서 <laughs> 나는 찔러버리는 놈이니까. 찔러버리는 놈, 놈이니까. 어. <laughs> 노련한 지휘관은 매 전투를 우리 편의 피의 바다로 만들다. 같은 일을 행하지 않습니다. 이번 사건은 저를 아주 매우 실망시켰습니다. 그대의 불만은 알았네. 이제 자리로 돌아가게. 아, 자, 후원, 자, 모두 감사하고요. 네. 까막입니다, 여러분. 에? 마블을 위해 태어난 자, 까막입니다. 자, 브로아는 당연히 보석으로 바꿔 먹고요. 아, 잠깐만, 템 꽉 찼다. 템 꽉 찼어, 꽉 찼어. 자, 삼보석! 삼보석. 네, 펜도르입니다, 펜도르. 십삼, 십삼 까막이 못했던 거를 십오 까막, 늙음악 까막이 성공했어. 예. 그때도 제가 필드에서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십 명 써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오십 명 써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그때 제가 최대로 써, 어, 썰었던 기억이 퍼스널 베스트, 예, 개인 최대 기록이 백칠십이 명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넘었어요. 예. 넘었어. 그때, 그때도 백칠십이 명이 징집병이었지. 근데 그, 그 백칠십이 명은, 예. 오늘의 탈영병 정도. 예. 과거에, 과거의 십삼 까막, 예, 의문의 일 패. 예. 아! <laughs> 오십 명 이상! 오십 명 이상 썰었을 때 나오는 업적이죠. 예. 당신은 오십 명의 적군을 한 전투에서 양손 무기를 이용해서 사살했습니다. 이런 영웅적인 행동으로 당신은 이십만큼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가져오는 자, 데스브링어 라는 칭호를 얻었습니다. 당신의 적들은 당신의 힘 앞에서 겁에 질릴 것입니다.
완전 푸틴 아니니. 아, 잠깐, 나 지금 손 진짜, 잠깐만. 손이 지금 나갔어. 이게 쥐가 나는 게 이거구나. 야, 제가 아시다시피 파수는 컴퓨터 앞에선 세잖아요. 그죠? 체력이 거의 무한 체력인데 이 정도 하니까 손이 불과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어제 기억하시죠? 예, 어제 호구, 예, 슈퍼 호구 칭호를 얻었었는데 오늘 위대한 자 데스브링어. 아, 잠깐만, 좀 주, 주무럭주무럭 해야겠다. 햄스트링 부상으로 시즌아웃.
Stay clear of the main gate. This is safe.
원래 근데 제가 마상, 그러니까 기마 랜스 타입을 안 썼었는데, 그러니까 뭐 말 위에서 뭘 하질 않았어. 나는 사실 땅깨였는데, 어 이게 한 이 년 전이었나요? 이게 매력을 딱 느끼고 나서는 이걸 전향을 했죠. 이것만한 게 없구나. 예. 지금 지는 캐릭이야 사실상. 예. 사실상 뭐 지는 캐릭인데 위력이 아주 잘 나오죠. 예. 마상 위에선 세다니까. 그래서 옛날에 그 기병들이, 기사들이 그렇게 유지비가 많이 들어갔나봐. 아, 자, 손 좀 쉬어야겠다. 아, 야, 오늘 솔직히 불타, 불사질렀다. 불사질렀어 오늘. 아, 아이고. 아니, 아니, 근데 지는 캐릭은 아니다. 예, 지는 캐릭은 아니고 반반캐? 예, 반반캐. 스탯 좀 보여주면서, 아, 잠깐만, 또 이거 물건 좀 팔고, 예, 물건만 팔고 쉬자. 이제 팔아놔야. 마블이 이렇게 빡센 게임입니다, 여러분. 어, 야, 말 절름발이 됐어. <laughs> 그럼, 야, 이 말이 진짜 일 등 공신이야. 정말 수고했다. 너 쉬어. 어, 쉬어도 돼. 푹 쉬어, 푹 쉬어. 이따가 너 고쳐지면은 중간에 살짝, 어, 저기 뭐 좀, 어? 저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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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하냐? 바람 좀 쐬줄게. 어, 좀 쉬어. 쉬어, 쉬어, 쉬어. 절름발이.
아, 나 지금 눈물 났어 진짜. 말에 감정이입해서 지금 눈물 찔끔찔끔 났어. 왜 갑자기 눈물이 찔끔 나지?
Yes, my lord.
<laughs> 아, 울컥했다 진짜. 어? 말이 얼마나 고생을 했겠냐. 난, 난 창 찌르느라 고생. 말, 말은 계속 회피하고 자꾸 이수, 이쑤시개로 찔러대는데 피나고 얼마나 아팠겠어. 아, 스탯. 아, 힘 찍자. 힘 찍어, 힘 찍어. 손, 손 햄스트링 부상으로. <laughs> 손에 햄스트링 부상 나서, 예, 저 시즌 아웃. 손 스트링인가? 손 스트링? 포람이 백팔십팔이다 세상에. 나 랜스를 팔았다고? 아니야, 있어. 예. 이백 명 참수했다고 해서 왔습니다. 늦었나요? 네, 많이 늦으셨어요. 예. 생방, 생방 놓치셨네. 두루두두루두두두. 야, 얼마나 걸렸어 혹시? 시간 재신 분. 꽤 걸렸는데 진짜? 여러분도 요거 그, 아, 유튜브 홍보. 그래, 유튜브 홍보 한번 들어가고. <laughs> 노래가 난다. 자, 까막 유튜브 채널 까막 케이알 구독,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피씨는 관광 괴시, 예. <laughs> 카페 네이버 닷컴 공에이비씨 공. 네, 관광 괴시. 한 시간 걸렸대. 한 시간. 진짜? 진짜 한 시간 걸렸다고? 나는 집중해가지고 나 시간 흘러가는지 몰랐어. 예. 시간과 정신의 방 다녀온 느낌이야. 뭔가 시-, 그 시, 시, 그러니까 시간이 뭐 많이 걸렸다 늦게 걸렸다 그런 개념이 없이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 아니야, 업데이트 되게 빨라요. 요, 요, 요새는 거의 삼 일마다 하-, 한 번씩 올라가니까. 예. 아, 유튜브 조금만 보셔도 됩니다. 넘겨서 보셔도 되고 광고 다 스킵하셔도 됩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유튜브 참고하시고.
내가 처음 들어올 때 이백 마리 죽이고 있었는데 한 시간 <laughs> 이십칠 분. 털리자님이 지금, 아, 그러니까 처음 들어왔을 때가 이백 마리를 죽이고 있었는데 지금 이제 한 시간 이십칠 분 지났대요. 엄청나다. 와, 저거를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잡은 거야? 소름 돋네. 야, 내가 지금 그래서 방금 끔찍한 생각했어. 아까 말에서 떨어졌을 때 다음 말을 만약에 못하고 죽었으면, 아, 근데 기가 막히게 또 말이 또 거기 있었어. 아, 말 진짜, 아, 아무리 찾아봐도 없, 없어가지고 막. 야, 거진 두 시간을 잡았네, 세상에. 와, 한 챕터에 두 시간이. 하긴 뭐, 뭐, 오도방구 막 이런 거 하면은 한 챕터에 네 시간씩 하니까. 그지, 하, 또 그 말이 용케 또 풀피였고, 예. 아, 토너먼트 들어갈 수 있어! 와, 명성가수로 인해서 토너먼트 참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명성이 백칠십칠이야. 아까 분명히 백이십 얼마였는데 아까 사십팔 얻어가지고. 여러분들도 마블 하시는 분 계실 것 같은데 이제 이거 보시고 해보세요. 예, 아, 까마귀 그렇게 했었지 하고 잡아보시면 됩니다. 이백 명은 좀 힘들어도 한 오십 명 정도는 쉬울 거야. 오십 명 정도 간단해. 이렇게 찌르면 되니까. 지금 토너먼트 우승을 못할 각이야. 나는 기적적으로 지금 오늘 거의 불태웠기 때문에 대충 아무 생각 없이 참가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히어로몬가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어야야, 잠깐만, 큰일났다. 이 대 일은 안돼. 말 타야 돼, 말 타야 돼. 어! 아! 어떻게 가는 거야? 어.
어허. 아. 육 대 육인가? 어, 죽었다 쟤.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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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만 타면 돼, 말만 타면 돼, 말만 타면 돼, 말만 타면 돼. 어! 아! 세구만. 필요 없어! 아, 여자, 여자, 여자. 허망하다. 어, 어우.
Come here, Just sit on my lap and we'll talk about whatever you want, eh?
여자얌. <clears throat> 어, 남자밖에 없나? 오. 오. 안녕, 자기? 아, 쉬워. 음, 올렉세이야? 음, 쉬워, 쉬워. 마을 퀘스트 하러 가야 돼. 왜냐면 지금 아까 명성을 많이 얻었기 때문에 적용될 거라고. 이 방패 왜 이렇게 비싸냐? 츠바이 한더. 지금 한손무기 숙련도가 너무 떨어져. 아까 포람만 써가지고. 포람만 써가지고. 아, 쿠탈라가 본처지. 예. 배진마을 저기 도와줘야겠다. 어, 스크롤 스스로 지키는 법. 아, 농부나 훈련시키면서 좀 쉬어야지. 이제 한손검으로 이, 한손검은 안 돼. 예, 랜스는 진짜 극한의 컨트롤로. 어. 응, 포람 숙련도. 포람 숙련도 봐. 진짜 빨로.